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육십이 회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통물류 글로벌 전문가 조철휘 박사입니다. 자, 이번 육십이 회 방송에서는요. 자, 우리나라 조선 삼 사 올해 수주 상황 좋고요. 또 지금 향후 이천삼십일 년까지 십 년 동안 수주가 지금 조선업이 호황이라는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상황에서 지금 한국조선해양 최근 오월 말하고 유월 들어서요, 수주 실적이 좋고 큰 수주를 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식 상황도 지금 상당히 지금 좋은 흐름에 가고 있어서요. 제가 이제 한국조선해양 실적과 주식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실적은 나왔고요. 이 분기 예상 실적, 또 주식 주가 등락폭 일 년, 삼 년, 십 년의 흐름 한번 좀 정리해 봤고요. 또 십 년의 조선 호재의 요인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십일 년 전망치로 한번 좀 종합적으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조선해양 빅, 조선 빅삼사 중에 이천이십 년 매출 십사조 구천삼십칠억 원, 영업이익 칠백사십사억 원에서요. <clears throat> 이십일 년에는 올해 매출 십오조 이천칠십팔억 원 예상되고요. 영업이익은 삼천이백칠십구억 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실적 일, 이, 삼월은요. 매출 삼조 육천팔백십오억 원, 영업이익 육백칠십오억 원 지금 선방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이 분기 예상 실적 사, 오, 유월분입니다. 매출 삼조 칠천구백육억 원, 영업이익 칠백팔십팔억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보면은 매출이 한 칠조 오천 정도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영업이익도 거의 한 천사백, 천오백억 정도 무난히 달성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 주식 종가입니다. 십사만 사천오백 원에 주식을 마감해 갔고요. 시가총액 십조 이천이백육십칠억 원 규모에 이르고 있습니다. 자, 일 년 동안의 오십이 주 흐름, 고가는 십육만 삼천오백 원, 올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중에 달성했고요. <clears throat> 저가는 작년 십일월에 칠만 칠천오백 원의 레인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삼 년 동안의 흐름 정리해보면은 고가 십육만 삼천오백 원, 지금 올해 상황이고요. <clears throat> 저가는 이천이십 년 사월에 한 칠만 원, 팔만 원 선대 지금 최저점입니다. 뭐 작년에 코로나가 오고 나서 삼월, 사월 주식, 또 원자재 가격, 또 선물시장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최저점의 시기하고 같이 맞물리고 있습니다.
자, 십 년 전 상황을 한번 좀 분석해 보면요. 이천십이 년에 주식 가격이 사십오만 원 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최고치에 이르다가요. 그 당시 이천십이 년부터 급 하락하기 시작해서 이천십사 년 이십오만 원 선, 이천십오 년에는 십만 원 선까지 급락한 후에 일시적으로 좀 반등 상황을 보이다가요. 이천이십 년 사월에 급 하락해서 칠, 팔만 원대로 지금 최저점을 최근 찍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상황이 작년에 삼월, 즉 이제 삼 분기, 사 분기부터 서서히 국제 간의 해상, 항공, 물동량이 지금, 어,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또 수주량이 작년 사 분기부터 점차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올해 지금 그 코로나 백신 접종에 인해서 또 경기가 서서히 제조업 중심으로 지금 증가하기 시작해서요. 이천이십일 년 상승 흐름 좋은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도 수주가 증가하고 지금 안정적으로 좋은 흐름이 이어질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 <clears throat> 이번 주에 들어온 호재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유월 들어서 유럽 선사와 십오만 칠천 톤급 대형 원유 운반선 세 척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약금 총 이천이백오억 원입니다. 자, 수주 선박 길이 이백칠십 미터, 너비 사십육 미터, 높이 이십사 미터 규모의 그 전남 영암의 현대삼호 중공업에서요, 건조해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순차 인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컨테이너선이나 엘피지, 엘엔지선 같은 경우는 수주하면은 보통 수주한 이후에 이, 삼 년 정도 시간이 걸려서 건조해서 인도를 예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현재 수주한 수주 금액, 매출액은요, 향후 이 년, 삼 년 후에 누적된 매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향후 매출 실적 좋아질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상에서 올해 현재까지 백이십오 척 해양기 포함해서 지금 백십억 달러를 지금 수주한 상태로서요. 한국조선해양 연간 수주 목표 올해 백사십구억 달러를 잡았는데 백십억 달러 수주했기 때문에 지금 오월 달이 끝난 상황에서 칠십사 퍼센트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진짜 실적이 크게 개선되고 좋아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유월 일일 날 해외선사 다섯 곳과 엘엔지선 다섯 척, 엘피지선 세 척, 피씨선 네 척을 계약해 갖고요. 지금 일조 삼천육백억 원 규모의 수주를 했다고 합니다. 총 열두 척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월 이십팔일에서 오월 삼십일일 동안에 오세아니아, 유럽, 아프리카 다섯 개 선사와 선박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고 지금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세계 경기가 회복돼 갖고요. 전 선종에 걸쳐서 지금 물동량이 증가하고 있어서 수주 증가 흐름은 하반기에도 지금 안정적으로 좋아질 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올해 <clears throat> 지금 수주가 증가함과 더불어 경기 회복의 전망이 이어서 지금 원자재 가격, 철강석, 구리, 목재, 또 선물시장의 곡물 등 모든 지금 원자재 또 원재료 가격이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이 수익성을 고려하는 것도 참 중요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여러분들 한국조선해양 지금 어떤 회사인가요? 한번 좀 간단한 제가 포인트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한국조선해양은요, 현대중공업 계열사 천구백칠십 년에 설립해서 구십사 년에 상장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선 건조업 업종이고요. 선박, 해양구조물, 엔진, 펌프, 전동기, 중장비 제조, 자동창고, 물류 시스템 등에 지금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업원은 육백오십오 명. 매출 규모의 구성 비율, 조선이 팔십오 퍼센트로 가장 압도적으로 많고요. 해양 플랜트, 엔진기계, 기타 구성으로 지금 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월달 들어서도 <clears throat> 지금 초대형 원유 운반선 수주, 그 다음에 전 세계 뭐 이십육 척 중에 열한 척을 수주하는 등 지금 수주 실적이 제일 좋은 게 지금 한국조선해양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국내 조선사가 지금 계속 수주가 증가하는 환경 요인은 어떨까요? 시장 환경 한번 좀 분석해 봤습니다. 지금 환경 주제로 친환경 선박 발주가요, 올해부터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고요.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은 좀 물동량 주로 주춤했지만은 이십일 년도에는 반도체, 자동차 등 주요 산업의 경기가 회복돼 갖고요. 해양 물동량 증가 추세가 주-, 이어지고 운임이 상승해서 지금 조선 쪽에 지금 수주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친환경 고부가가치 선박 발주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선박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팔 년 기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감축 규제를 지금 시행하고 있어서요. 이천이십일 년 계속 지금 대형 컨테이너선 관련해서 친환경 선박으로 개조, 전환한 지금 발주가 늘어날 걸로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의 진행 상황에서 지금 세계 조선이 거의 한 십 년 정도 호황한다고 지금 영국의 클락슨 리서치가 발표했고요. 지금 이 상황을 계속 이어가면은 이천이십칠 년 최고점 분기점인 상황까지 계속 진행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뭐 십 년간 연간 발주량이 증가한다는 거는 그동안에 힘들었기 때문에 좋은 호재, 말하자면 슈퍼사이클의 진입에 들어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한국조선해양은 세계 엘피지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전 세계 엘피지 오십팔 척 중 약 육십 퍼센트인 삼십사 척을 지금 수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주량의 세계 일 위를 계속 지금 한국조선해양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십사 년까지 지금 조선사업이 이천십이 년 이후에 계속 하락하다가 힘든 상황이 계속 최근 이어졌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은 조선업 최고의 호황기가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대형부터 중소형 조선소, 연간산업까지 계속 지금 수주량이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선박 유지 보수 해체하는 보완산업이 필요하고요. 현재 지금 싱가포르가 지금 이 국가로서도 일 위 기업입니다. 그래서 친환경 선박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고, 또 지금 최근에 거의 한 이천십사 년 이후로 조선사업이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인력 양성에 대한 문제가 지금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십 년을 예상하면서 좋은 인재를 양성해 갖고 지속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너무 중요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은 어떤 상황이 대-, 진행될까요? 한번 마무리해 봤습니다. 클락슨 리서치가 올해 전세계 선박 발주 전년 대비 한 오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할 걸로 삼천백오십만 씨지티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전과 같은 역대 최대 연간 실적이 기대된다고 했고요. 또 엘엔지 추진선 이천이십구 년, 이천삼십 년까지는 거의 매년 이천오백에서 삼천 석가량 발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전망으로 긍정적인 이 호재에 대한 발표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한번 잘 이어간다면요, 한국조선해양 우리나라 빅 삼 사 중에 그래도 리더격으로 지금 규모가 가장 크기 때문에 앞으로 한국조선해양의 지금 흐름에 지금 실적에 기대를 걸어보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 가격도 올해 이제 완만하게 계속 주식이 좋아지고 있어서요. 지금 올해 이천이십일 년 고점 오월 달에 십육만 삼천 원에서 지금 현재 십사만 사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하반기에 수주 실적, 매출 실적 증가 예상하면서 올해는 무난하게 주식 안정적으로 이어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육십이 회 방송에서는요, 우리나라 조선 빅삼사 중에 가장 매출 규모가 큰 한국조선해양 실적과 주식 또는 경기 상황, 그 다음에 시장 환경의 전망을 한번 좀 분석해 봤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청취 감사드리면서요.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이 계시면 쿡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